생방송 화제의 집중의 임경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박혜진입니다.
네, 가을 개편을 맞은 건 아니고요. 김황태 아나운서가 이 좋은 계절 가을에 휴가를 떠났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한 주일 동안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됐는데요.
네. 구월이 되면 최고로 치는 게 있죠. 네.
바로 이거죠. 예. 신봤다! 아, 봤다, 신봤다. 네, 아, 정말 좀, 좀 무리 좀 하네요.
진짜 보셨어요? <laughs>
예. 어, 바로 이 산삼인데요. 산삼 경매 현장부터 산삼 마을 수확기까지 구월의 산삼 대수공 현장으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경매가 한창 진행 중인 이곳.
경매 진행하겠습니다.
소식 듣고 전국에서 몰려든 사람들 기다리는 오늘의 경매 물건은 다름 아닌 이 산삼들. 총 가격 칠억 원. 진귀한 산삼들 총출동한 경매 현장부터 산삼마을 산삼 수확기까지 일 년 중 최고라는 구월 산삼을 찾아서 떠나보자.
한 육억에서 칠억 정도 되죠. 육억 오천에서 칠억 정도 나올 겁니다. 제가 정확하게 계산을 안 보고 봤는데, 튼튼한 공간에 아, 냉장고에 산삼 보관실이 예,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무려 칠억 이억 원에 달하는 산삼들 보관된 대형 금고. 경매에 앞서 그 안을 살짝 들여다봤는데 이 많은 산삼들 가운데서도 제일 귀한 것은 바로 이 천종 산삼 감정가가 무려 이천백만 원이. 또 산삼은 아니지만 특별한 물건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 이 어마어마한 크기 자랑하는 뿌리의 정체는 다름 아닌 백년. 그 시각 감정위원 경매에 앞서 산삼을 점지해준 하늘에 정성껏 예를 올리고 금고 속 귀한 산삼 드디어 사람들 앞에 그 모습을 드러낸다.
아, 첫 상품입니다. 예, 감정 가격이 삼백오십만 원인데요.
경매는 감정가보다 오 퍼센트 낮은 가격부터 시작된다.
경매 시작가 삼백삼십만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삼백삼십만 원에 응찰하실 분 계십니까? 네, 입찰되는 게 하겠습니다. 백 년 된 더덕입니다. 게시된 사진에서 보신 더덕, 무게가 일 점 이 킬로그램 나갑니다. 둘레가 어, 약 한 사십육 센티미터, 어, 뿌리가 길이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진귀한 더덕의 등장에 일단 사람들 시선 집중. 그러나
응찰하실 분 계십니까? 네, 입찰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린 산삼으로서 아주 싱싱합니다. 자, 경매 시작가 백사십만 원에 시작했습니다. 백사십만 원에 응찰하실 분 계십니까? 자, 손님 나오셨습니다.
시작 전부터 눈여겨둔 산삼에 입찰하신 한 할아버지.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백사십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나오셔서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속속 주인을 찾아간 산삼들은 곧바로 감정서와 함께 포장되어 낙찰자에게 전달된다.
자, 사백삼십만 원에 기분 좋으세요? 예. 오늘의 최고 가격의 산삼입니다. 자, 천종 산삼입니다. 육십 년 된 뿌리,
자, 오늘 경매의 하이라이트.
되어 있습니다. 경매 시작하기 직전까지
관심들은 많지만 만만치 않은 가격에 침만 꼴깍꼴깍 삼키는데 결국 최고가 산삼도 주인을 찾지 못했다.
모든 정보를 공개를 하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누구나 쉽게 오셔서 산삼을 구경할 수 있게 하자.
네, 아, 귀하고 이 참 몸에 좋은 산삼인데 한편으로 좀 죄송스러운 것은 어, 저도 이 항상 화면으로밖에 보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쉽게 드시거나 뭐 이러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좀 죄송스럽네요.